안녕하십니까. 수풍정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을 지도를 위한 주춧돌이란 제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에 따른 저희들 수풍정에서 그동안 사주 명리를 이용한 학생들이 좌우명을 갖게 하는 그런 하나의 그 상징물을 만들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좌우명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좌우명을 사전에서 찾아보면은 옆에 두고 늘 보면서 자기를 갈고 닦는데 사용하는 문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좌우명을, 너 좌우명이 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한 번쯤은 그런 좌우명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그런 제 나름대로 좌우명이 있고 이랬는데, 이 명리를 공부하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나 하면은, 그 좌우명이 너무나 획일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일반화된 그런 내용들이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사람은 누구나 각자 자기만의 고유한 특성이 있거든요. 근데 내한테 맞는 좌우명을 해야지 훨씬 더 그 좌우명에 도달할 수 있는, 그 의미에 도달할 수 있는 게 가까워지거든요. 근데 이제 꿈은 크게 가지라 해서 좌우명을 크게 가졌다고 해서 그렇게 얼마나 도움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명리를 공부하면서 가장 그 명리의 효용 가치가 뭐냐면은 자기 자신을 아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공부를 해보니까 사람이 100명 있으면은 그 100명 중에서는 예를 동물에 비유한다면은 호랑이 같은 사람도 있고 늑대 같은 사람도 있고 곰 같은 사람도 있고 여우 같은 사람도 있고 토끼 같은 사람도 있고 뭐 사슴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자면 사슴이 목표가 좌우명이 호랑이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내용, 그게 호랑이 멋있어. 그래서 그런 좌우명을 내가 가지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그 좌우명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글귀에 도달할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나는 내 좌우명은 무엇이야? 저는 옛날에 진인사 대천명 이랬습니다. 뭐 제 말고도 많이 쓰셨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훨씬 더 좀 구체적으로 하면은 자기를 다스리는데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애들 진로, 그 다음에 적성 분석하면서 제가 애들 심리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제가 이제 만들어 드리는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 심리 분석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학습 지도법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마 지난번에도 이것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제가 드렸더만은 정말 내용은 좋다 이렇게 인정을 하시는데 좀 있으면은 뭐죠? 이렇게 적어서 어느 쪽에 넣어놔 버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잘 안 봐요. 그래서 어쩌다가 볼 수는 있겠죠. 그거보다는 매일 이것을 보면 어떨까? 내 모습을. 왜냐하면은 여기에는 가장 먼저 들어가는 게 강점이거든요. 사람은, 학생들은 특히 자기 강점을 키워야 돼요. 그래야지 뭐냐면은 훨씬 더 자기 성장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이것을 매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걸 생각하다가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크리스탈로 됐는데요. 우리 흔히 상패를 이런 거 많이 하죠. 상패는 기념패니까 항상 잘 보이는데 둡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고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학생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이렇게 적어주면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잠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기에 있는 내용을 제가 압축을 해서 그 사람 모습이 강점, 그 다음에 좀 조심해야 될 점 하나, 그 다음에 내가 미래를 위해서 나는 어떤 목표, 그러니까 직업 쪽이죠. 그 직업을 단 정하는 게 아니고 그 방향, 그지? 그런 쪽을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만일의 가정에서 저는 이걸 확신하지만은 이걸 보시는 분들이 자, 애를 할 건데 과연 우리 애하고 맞느냐? 맞다고 가정한다면은 이 내용은 상당히 유용한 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올해 2019년도에 제가 수풍정의 가장 메인 업무로 제가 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우리 학생들한테 좌우명을 하나 만들어 주자. 그 학생에 맞는 좌우명. 그냥 단순한 한자, 한 문장의 좌우명 아니고 좀 제법 나를 알 수 있는, 그래서 제일 위에 제목을 마음의 거울이라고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을 스스로 세뇌하기 위해서 제일 위에 문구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보면서 그것을 글자 내용은 스스로 학생들이 독백하듯이 또 아니면은 제가 설명하듯이 그런 중간쯤의 제가 의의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실제로 이제 샘플을 만들어서 학부모님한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보니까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한글만 읽을 줄 알면은 아주 이제 문장을 난해하게 안 썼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이 읽더라도 충분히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제가 글을 썼습니다. 쓰면은 어릴수록 좋겠죠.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저희 막내 아들을 이것을 내용을 적어서 이 내용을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읽게 했습니다. 잘 안 읽으라 그래요, 소리내서. 그래서 제가 한번 읽으면은 돈을 10,000원 주겠다. 이래서 이제 읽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읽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학년이 좋고요. 제가 볼 때는 한 중학생까지는 상당히 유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이것을 만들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니까 어른들도 필요할 것 같아요. 어른들도. 왜냐하면은 살다 보면은 바빠가 자기가 누군지 잊고 살아요. 예를 들면 부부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도 넣어놓고 나면은 부부가 같이 볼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부분이고, 저는 일단 이 부분을 유치원생부터 중학생까지 대상으로 하면은 상당히 유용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름이 있는 우리 김필성이라는 어린이는 실제로 이제 2돌 지났습니다. 아직 글을 모르죠. 모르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우리 김필성 어린이는 상당히 영리하기 때문에 한 1년만, 2년만 지나면은 한글을 깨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찍 만들자. 그래서 이제 샘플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읽게 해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학부모님들이 자기 이제 그 자녀들을 위해서 선물도 하거나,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 이쁜 손자 손녀들에게 선물을 해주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크리스탈로 만들다 보니까 원가 비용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싸게는 못 하겠고 적정선에서 제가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거대로 드리고, 또 한 가지는 상세하게 분석했는 이 내용을 함께 제가 가정으로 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해는 정말 우리 귀여운 자녀들이 어떤 좌우명을 갖고 자기를 내가 어떤 사람이고 알고 목표를 정한다면은 앞으로 21세기에 자기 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2019년도에는 제가 수풍정에서 이 학습지도의 주춧돌, 즉 좌우명을 야심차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은 아래에 보면은 그 주소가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있죠. 우리 이 업무 담당 본부장님인 전화번호를 넣었으니까 그쪽으로 문자를 주시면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풍정의 2019년 업무에 대한 광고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